두 번째 세트 서킷 브레이커에서 경기 가보도록 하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은 열한 시 노란색 철구 선수입니다. 철구 선수의 진영은 열한 시입니다. 이승석은 일곱 시고요. 자, 첫 선봉으로 나와. 예, 어쨌든 이승석 선수가 일 세트를 잡았어요. 네, 일 세트를 잡았고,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게 채팅 도배하는 건 좋은데 추천 한 번씩만 누르면서 도배해주시면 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예, 추천 안 누르신 분들은 예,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주 안 퍼붓겠습니다. 에스티엑스 주장으로서 사실 그, 예, 나올 때 항상 일 킬은 해줬었는데 이승석 선수를 상대로 그것도 저그 대 저그전, 예, 어떠한 그 경기가 나올 수 있을지. 자, overlord 서치는 좋습니다. 두 선수 모두 다 좋아요. 예, 모두 다 좋아요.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누르면서, 예, 자, 여러분들 도배하시는 분들은 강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고입니다. 마지막 경고입니다. 도배하시는 분들은 바로 강퇴입니다. 제 방에서 강퇴당한 블랙이에요. 예, 여러분들 도배하지 마세요. 도배하면 제 방에서 무조건 강퇴입니다. 강퇴 블랙이에요. 네, 도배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러면서 드론, 네, 어, 이승석 선수가 지금 십이 드론 앞마당을 선택을 하는데, 자, 아, 근데 철구 선수도 마찬가지로 십이 드론 앞마당입니다. 예, 서로 지금 overlord가 마주친 상태에, 자, 지금 정찰은 서로 다 좋거든요, 지금. 아, 지금 서로 십이 드론의 앞마당을 선택한, 자, 이승석 선수와 철구 선수입니다. 자, 여러분들 방풀 이런 말 하지 마세요. 예. 자, 자, 이러면서 지금 overlord 올라가고 있는 이승석, 첫 세트를 잡은 이승석, 그리고 철구 선수도 자, 정찰, 예, 시도를 앞마당인 거 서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초반에 그 굉장히 어차피 보고하는 거기 때문에 서로, 예, 서로 overlord로 서치를 하면서 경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서로의 컨트롤, 예, 저그 대 저그 전에 진짜 컨트롤 싸움 하나가 mutalisk 싸움이 진짜 뒤바뀌는 그런 상황이 많이 벌어지거든요. 소닉 캠켜라 영상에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매너 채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방풀이란 말 안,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 lair tech도 서로 뭐 비슷합니다. 예, 리즈입니다. 스캉 감사하고요. 자, 자, 저글링 찍어내면서 철구 선수나 예, 이승석 선수나 지금 앞마당 쪽에 어, 드론 세 개 붙였습니다. 이승석은. 자, 저글링 나오는데, 자, 철구 선수 내려가죠. 지금 바로. 예, 지금 저글링들 드론들까지 찍어내면서 드론수 맞추고 있는, 자, 철구 선수, 이승석 선수도 드론수 맞추고 있어요. 아, 센터에서 먼저 맞는 철구 선수의 저글링이에요. 예, 이런 그 세밀한 예, 작은 거 하나하나 신경 써야 돼요, 지금은. 자, 어쨌든 저글링 먼저 때린 쪽은 이승석 선수인데, 자, 이승석 선수 저글링 찍어내면서 lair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글링 계속 찍고 있는 거 같죠, 이승석도. 철구 선수도 저글링 계속 찍으면서 이제 내려보낼 거거든요. 자, 내려옵니다. 내려와요. 철구 선수 마찬가지로 저글링 찍으면서 자, 슬슬 내려오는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똑같은 빌드에 에, 똑같은 드론의 숫자를 맞춘다고 하면은 에, 이제는 그 서로의 컨트롤 싸움이거든요. 서로의 컨트롤 싸움입니다. 서로의 컨트롤 싸움. 네. 자, 저글링들 내려오고 있는 철구, 철구 선수 저글링들 더 찍어내고 있습니다. 철구. 자, 저글링 계속 찍어내면서 내려오고 있는 철구 선수의 저글링인데 바로 됐고요. 이승석 선수는 자, 저글링 쫙 펼쳐놓은 거 좋습니다. 예, 바로 이미 돼 있기 때문에 철구 선수의 저글링 온다 하더라도, 그렇죠, overlord 보고 있기 때문에 철구 선수도 무리는 안 해요. overlord 미리미리 빼고 있는 철구 선수, 그리고 이승석 선수도 마찬가지로 예, 미리 overlord를 빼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아까 제가 말했지만 같은 구도에 그 어쨌든 같은 드론의 숫자라면은 예, 지금 상대 서로가 봐야 될 거는 자, mutalisk의 싸움, 컨트롤 싸움, 예, 또는 저글링의 뭐 숨겨둔 저글링들이 어떻게 난입을 하느냐에 예, 그런 그 머리 싸움이 될 것 같은데, 자, 철구 선수 저글링 쫙 빼놓고 앞마당에 대기를 시키고 있습니다. 이승석 선수는 미리 뭐 저글링 쫙 펼쳐놓고 앞마당을 지키고 있는데, 자, 서로의 그 mutalisk 싸움이라면은 이승석 선수나 철구 선수나 사실 밀리지 않는 싸움을 보여주거든요. 자, 철구 선수 저글링들을 자, 한번 내려가고 있죠. 철구 선수. 자, 한기로 지금 병력 상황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예, 한 부대 약간 넘게 있고요. 철구 선수. 자, 철구 선수가 저글링들 좀 더 내려오는데요. 좀 더 내려옵니다. 하지만 쫙 펼쳐져 있는 이승석 저글링이 달려들고 있어요. 철구. 자, 달려드는데 컨트롤 싸움, 컨트롤 싸움. 야, 이거 철구 선수가 그냥 이겨요. 와! 자, 철구 선수가 좀 더 저글링을 찍어서 승부수를 던졌는데, 자, 이승석 선수가 펼쳐놓은 저글링들이 있지만, 자, spire가, 자, 철구 선수 나가 죽어 강 이랬거든요. spire가 깨집니다. 아, 철구 야, 이거는, 예, 철구 선수. 아, 나오면 일 킬은 한다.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어찌됐든 에스티엑스 철구 선수가 나와서 지금 깔끔하게, 아, 자, 철구 선수가, 자, 승서가 지금, 네, 이야기를 하고 있죠. 지금 이러면서 저글링들 난입하려고 그러는데, 뮤탈리스크로 쫓아낼 동안 이승석 선수의 뮤탈, 그렇죠. 좋아요. 이런 기회를 노리는 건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자, 철구 선수 채팅하는 걸 그냥 아예 신경을 안 쓰고 이승석 선수는 집중을 하고 있는 거죠. 아, 근데 이거는 게임이, 자, 힘들어요. spire가 깨졌다라는 거는 이승석 선수 입장에서는 최대한 이 뮤탈로 시간을 정말 끌면 끌수록 뮤탈 수 차이는 나요. 예, 차라리 방금 전에 차라리 그냥 들어갔던 게 어떻게 보면 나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철구 선수 지금 뮤탈 스코어에 내려오는데 이거를 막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지금. 아, 이거는 지금 철구 선수 앞마당 좀 비어있는 거 보고 overlord 잡고 본진으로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승석도 뒤돌아요. 예, 그냥 어차피 지금 밀릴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드니까 그냥 똑같이 엘리전을 가자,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지금 드론만 다 잡아주고 빠지고 있는 철구 선수의 뮤탈입니다. 예, 이승석 선수 마지막으로 싸워봅니다. 싸워봐요. 저글링 숫자 그래도 꽤 되기 때문에, 자, 뮤탈과 저글링 마지막 싸움 가는데, 자, 철구 선수 뮤탈과 scourge를 빼고 있고 이승석 선수는 이게 마지막이에요. 예, 지금 철구 선수가 뭐, 자, 지금 채팅으로 도발을 하면서 지금 철구 선수 무빙 샷도 따라갑니다. 예, 무빙으로 따라가고 있는, 자, 철구 선수. 지금 저글링들이 그래도 남아서 끝까지, 자, 최대한 드론들은 다 털었네요. 마찬가지로. 예, 이승석 선수 드론 한 기 뽑았는데 저글링 한 기가, 자, 드론 잡을 수 있는데 철구 선수 지금 신경을 못 쓰고 있죠. 예, 아, 이승석 선수. 자, 지금 드론, 네, 두 기 남은 이승석인데 스파, spore가 두 개 있다더라도 이 뮤탈에 터집니다. 예, 터져요. 자, 지금 이승석 선수 근데 뮤탈이 좀 있죠? 예, 뮤탈이 좀 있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마지막으로 싸워봅니다. spore 끼고. 자, 철구 선수가 지금 내려온, 아, scourge, 아, 지금 철구 선수 그래도 주장으로서, 자, 지금 이거는 이승석 잡아내면서 일 대일 스코어를 만들어내는 분위기입니다. 지지가 나옵니다. 그래도 에스티엑스의 자존심, 예, 철구 주장이 지켜냅니다. 일 대일 스코어를 만들어내는데 에스케이텔레콤에서는 이승석 선수가 어, 이렇게 경기를 졌기 때문에, 예, 다음 선수를 누구를 내보낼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Well, it's midnight, damn right, we're wound up too tight. I got a fistful of whiskey, the bottle just bit me.
자, 에스케이텔레콤 누가 나올까요?
자, 에스케이텔레콤 김택용 주장은 어떤 카드를 내보낼까요? 네.
We got no fear, no doubt, all in balls out. We're going out tonight to kick out every light, take anything we want.
소닉 찌찌님께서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We're screaming like demons and swinging from the ceiling.
박세정 선수를 내보내는데요. 네. 철구 주장의 요시요시 이러고 있습니다. 자신감인가요?
No class, no taste, no shirt and shit faced. We got 'em lined up, shot down, firing back straight crown. We're going out tonight to kick out every light, take anything we want, take everything in sight. We're going till the world stops turning while we burn it to the ground at night. Ticking like a time bomb, drinking till the night's gone. Get your hands off of this glass, last call my ass. No change.